안녕하십니까. 레일노동저널티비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철도 지하철 현장의 노동자 여러분, 저는 철도노조 최동구입니다. 7월 첫 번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전국 철도 지하철 노동조합 200여 간부들이 6월 29일 세종시 기재부 앞에 모여 집회를 가졌습니다. 7월 1일 철도 노동조합 역시 2000여 조합원이 세종시 기재부 앞에서 집회를 이어갔습니다. 6대 광역시 지하철 노동조합들이 지하철 재정적자 정부 지원을 요구하며 시민들의 지지를 모으는 서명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6월 30일 부산 지하철 노동조합이 지역 시민단체들과 함께 공유서비스 비용 정부 지원이 필요하다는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다른 한편 부산 지하철 노조는 지지부진한 임단협 상황에서 확대 간부 결의대회를 열었습니다. 철도공사와 국토교통부 왜 이러는 걸까요? 2016년 SR이 본격 운행을 시작하기 전 철도공사가 차량을 구매해 SR에 임대하는 과정에서 손해를 알면서도 불공정 거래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국토교통부가 이를 지시했다고 합니다. 전국 철도노동조합과 경제정의 실천시민연합은 30일 중앙지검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철도공사를 업무상 배임죄로, 국토부를 배임교사죄로 고발했습니다. 관련 소식입니다.
경고합니다. 공공기관의 배임 혐의는 국민 혈세를 낭비하는 일과 같습니다. 정상적인 임대 계약이었다면 차량 임대기간 5년간 최소 900억을 아낄 수 있었습니다. 국토부 뒤에 숨어서 책임을 회피해서는 안 됩니다.
배임 교사가 분명하고 또 공정거래법상 부당지원, 그다음에 법인세법을 위반해서 추가로 법인세를 코레일이 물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손해가 났으니까 그만큼 사실은 이득을 봐야 되는데 그래서 법인소득세에 가산이 돼야 되잖아요, 세율에. 근데 부당지원을 하면서 연간 180억 이상씩을
국토부는 고속철도 쪼개기 중단하라.
문재인 정부에 대한 노동자들의 저항이 줄을 잇고 있는데요. 6월 29일 궤도협의회 집회에 이어 7월 1일 전국 철도노동조합이 단독으로 세종시 국토교통부 앞에서 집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집회에만 조합원 2천여 명이 모였는데요. SRT와 KTX의 통합과 이를 위한 KTX 수서행 도입을 요구했습니다. 관련하여 철도노조는 이미 파업을 포함한 총력투쟁을 결의했는데요. 이날 집회 역시 그 일환이었습니다.
법률 자문할 때
형법상 배임죄에 해당된다는 경고까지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도 배임죄에 해당된다고 하는데도 저 꼴통들이 그냥 강행했다는 거 아닙니까? 용납할 수 없습니다. 만일에 검찰이 제대로 수사 안 하면 우리가 나서서 본격적으로 국민들에게 알리고 꼼수에는 정수로서 정면 돌파해야 됩니다.
SR은 공직기강을 훼손하는 본인들의 직원을 관리조차 못하는 체계 없는 자격 없는 기관입니다. SR이 이렇게 막무가내로 행하는 데는 분명히 국토부의 특혜와 방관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업소에서 근무하는 여성조합원이 화장실이 없어서 화장실을 이용하려면 10여 분 이상을 이동을 해야 했고, 이를 개선해달라고 하는 요청에 대한 사측의 답변은 여전히 예산이 없다였습니다. 지부에서 투쟁을 시작하니까 그제서야 정말 다 쓰러져가는 쓰레기 같은 화장실을 내어줬고, 거긴 심지어 외부에서 침입 우려가 있는 곳이었습니다.
동료 조합원 여러분, 올해는 철도노조가 민주화된 지 20년이 되는 해입니다. 민주철로 20년의 역사는 철도 민영화 저지투쟁의 역사였습니다. 철도 노동자가 민영화 저지투쟁에 주저한 적이 있습니까? 투쟁으로 화답해 주십시오. 철도 노동자가 민영화 저지투쟁에 주저한 적이 있습니까?
바야흐로 투쟁의 계절입니다. 택배 노동자, 고객센터 노동자, 화물 노동자 파업 등 거리로 나오고 있습니다. 방역 정책의 실패를 인정하기 싫은 문재인 정부는 그 책임을 투쟁하는 노동자 탓을 하려는 것 같습니다. 적반하장이지요. 철도 지하철 노동자 역시 투쟁의 열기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지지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레일노동저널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